저희들은 이제 특구라는 이제 바운더리 내에 있는 여러 가지 혁신 기관들이 있습니다. 대학도 있고 연구소도 있고 그리고 기업도 있고, 그들을 서로 연결해서 대학과 연구소에서 만든 기술을 활용해서 창업 또는 기술 이전을 이루고, 그걸 통해서 이제 기업의 성장, 그 다음에 지역의 경제 발전을 이끌어내는 그런 것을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우선 에트리홀딩스 창립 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과학기술 지주 그리고 미래기술 지주 만들 때 에트리 홀딩스를 많이 참조했었습니다. 근데 벌써 이제 십 주년이 돼갖고 이렇게 또 훌륭한 성과도 많이 냈고, 어, 진심으로 좀 축하를 드립니다. 최근에, 어, 작년에, 어, 수젠텍과 그 신테카 바이오 연구소 기업이 코스닥에 상장되었는데요. 어, 저는 에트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바이오 그 인력들이 에트리의 그 아이씨티 기술을 융합해서, 어, 그래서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그리고 또 잘 지원해서 코스닥까지, 예, 성공을 했는데, 저는, 아, 그런, 어, 좋은 모델들이 앞으로도 굉장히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아, 이런 훌륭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 어, 노력하신 임직원, 어, 여러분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아, 아, 그동안 노고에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우선 이제 기대하는 것은, 어, 작년에 그랬듯이 이제 매년 한두 개 정도는 코스닥 상장 기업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 년 이내에 우리 유니콘 기업도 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배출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대를 하겠습니다. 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그래요. 이제 아이씨티 기술 하나만 가지고, 어, 비즈니스에 성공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수젠텍의 그런 예를 봐서도 그렇고요. 저는 이제 그러려고 하면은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하고 싶은 그런 많은 사람들이 에트리 홀딩스에 와서 좀 자연스럽게 와서 서로 이렇게 많이 알아가는 과정, 그리고 수요자 공급자 만나는 과정, 그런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트리 홀딩스가 아, 그런 사랑방 노릇을 해주고, 요새 말로 얘기하면 좀 플랫폼이 좀 되어주고요. 저는 그렇게 한다면은, 그리고 또 여기에 우리 재단을 비롯해서 많은 이제, 에, 관련된 기업들이 있습니다. 서로 협력하고 연계하고 그러면은, 어, 지금보다 훨씬 훌륭한 그런 성과를 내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어, 앞으로, 어, 정말, 어, 십 년 동안 지금처럼 열심히 일해 주셔서 십 년 후에 제가 좀 밖에서 이렇게 봤을 때, 네, 뿌듯함을 느낄 수 있게 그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